오늘의 명언입니다. 부하의 잘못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리는 사람은 훌륭한 지도자이다. 어리석은 지도자는 자신의 잘못까지도 부하의 책임으로 돌린다. 주세페 마치니의 명언입니다. 어떤 의미일까요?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명언은 훌륭한 지도자와 어리석은 지도자의 태도에 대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부하의 잘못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리는 사람은 훌륭한 지도자이다. 이 구절은 좋은 지도자가 그의 팀원들이 실수를 할 때 그 실수를 자신의 책임으로 돌리고 책임있게 대응한다는 것을 말합니다. 가령 팀원의 성과 부족이 있다면 이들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로서 어떻게 도와주고 지원할 수 있는지 고민합니다. 이런 태도는 팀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어리석은 지도자는 자신의 잘못까지도 부하의 책임으로 돌린다. 이 구절은 반면 어리석은 지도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팀원들의 책임으로 돌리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. 이러한 지도자는 자기 방어적이 되고 실수가 발생했을 때 팀원을 탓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태도는 팀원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소통이나 협력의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결국 이 명언은 우리에게 훌륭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하의 잘못과 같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감을 가지고 대응하고 팀원들에게 알맞게 도움을 주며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. 이를 통해 팀원들과 원활한 소통 및 협력을 이루어 성공적인 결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